안녕하십니까, 분석남입니다. 이번에 제 생각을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제목: 전기기사 따면 100% 취직되는 현실적인 이유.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형, 딴지 아니고 진짜 궁금해서 여쭤봅니다. IT 취업 시장 상태 안 좋은 것도 알고 있고요. 제가 길을 못 찾겠어서. 1. 전기기사도 공급이 많지 않나요? 한전이나 에너지 공기업 준비하던 분들 보면 다들 기본적으로 갖고 있더라고요. 2. 전기기사 있으면 바로 취업이 가능한지 궁금합니다. 얼핏 생각했을 때 자격증 있고 실무 경력 없으면 취업이 안 될 것 같아서 여쭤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전기기사도 공급이 많지 않냐에 대해서는 맞습니다. 전기기사는 공급이 매우 많습니다. 14만 명이 넘습니다. 2023년 기준으로. 지금은 더욱 많이 증가했겠죠. 전기기사로 바로 취업이 가능한가? 그것은 당연히 바로 취업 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1. 모두 다 똑같은데 취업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전기기사 취득 후 생각할 수 있는 게 여러 개 있죠. 1. 공기업, 대기업. 스펙 더 맞춰서 2, 3년 정도 준비하기. 젊은 사람들은 대부분 다 이거 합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이 선택이 나쁜 선택도 좋은 선택도 아닙니다. 이유는 되면 대박이고 안 되면 시간만 날리는 것이긴 한데 그거는 그것대로 사기업으로 올인을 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2. 반면에 본인이 학벌, 다른 스펙 등이 딸려서 좀 대기업이나 공기업 그런 거 좀 지원하는 것조차도 힘들다. 그러면 이 중소기업을 바로 눈을 낮춰서 취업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취업을 해서 경력직으로 이직. 전기기사는 특수하게 중급, 무제한 선임의 경력이 되면 강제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는데 이 중고신입, 경력직 이직으로도 명분이 매우 좋습니다. 제가 수십 번 얘기했듯이 중급 및 무제한은 회사가 반드시 뽑아야 되거나 뽑으면 유리하여 회사의 경쟁 상대를 제치기 위해서는 결론적으로 안 뽑으면 안 되는 그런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종합하여 전기기사가 아무리 많더라도 결국엔 사람의 특성상 더 좋은 데 가려고 준비하는 사람이 매우 많습니다. 저희 채팅방 취직정보 공유방에서도 공기업, 공무원 하려고 몇 년을 준비하시는 분도 있고 하다가 실패해서 사기업으로 돌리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여 14만 명이 전기기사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결국엔 바로 취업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이유는 좋은 데 가려고 준비를 한다 이 말입니다. 준비하는 기간이 엄청 많아요. 준비하는 사람도 많고.
취직하면서 이직 준비도 할 수 있지만 저번에 설문조사에서처럼 너무 높은 목표에 좌절하고 놀고 있거나 그냥 취준하는 비율이 40% 정도 된다 보면 됩니다. 전기기사 따고도 뭐 5.6만 명 정도는 그냥 전기기사 갖고 있어도 전기 일을 안 하고 놀거나 전혀 다른 일을 하는 사람도 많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설계, 시공, 감리, 시설 이러한 직무가 다양하고 나이대도 20에서 60대 이상, 회사의 산업군, 뭐 반도체, 제약, 배터리, 자동차, 뭐 석화, 정유 등등 무수히 많이 분포되어 있고 회사에 필요한 인재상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신입, 중고, 경력 등등. 고로 동종업계 동종직무를 경험한 경력직이 상당히 유리한데 그러한 인재가 위 같은 여러 조건을 다 만족하는, 즉 나이, 경력, 스펙, 취업 삼박자 다 만족하는 케이스는 드물기 때문에 대강 그에 비슷한 사람을 뽑는 것이고 그것조차도 발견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경력을 쌓아놓으면 중소기업에서 일을 했다 하더라도 기회를 잡고 업그레이드하여 올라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요약하자면 전기기사 취득자가 14만 명, 본인 빼고 전부 피눈물 흘릴 정도로 열심히 취준하는 것 같아 보이죠? 근데 아닙니다. 정반대입니다. 대부분 피눈물 흘릴 정도로 열심히 안 합니다. 그렇게 할 수도 없고요. 근데 그게 잘못됐냐 하면은 그것도 아닌 게 이 조건상 좋은데 못 가는 사람도 있어요. 아무리 자기가 노력을 한다 해도 그런 사람도 있고 게으른 사람도 있고 또 운이 없는 사람도 있고 욕심은 엄청나게 많은데 그에 대한 노력을 절대 안 하는 사람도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전기기사 취득자 중 젊은 사람 중 3명 중에 1명은 전업으로 공기업 공무원 준비한다. 고로 취업 경쟁에서 제외. 본인이 하고 있는 업종과 상관없는 사람들은 제외. 예를 들어서 시설이 설계나 공사, 감리 쪽을 견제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왜? 어차피 찐으로 경쟁하면 이 동종업계 동종직무한 사람 뽑지 회사에서도 도박으로 안 해본 사람은 안 뽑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는 결국엔 해본 사람을 뽑는다. 집 근처에서만 일하는 사람 제외. 고백백마다 인프라 없는 곳을 안 가는 사람은 제외. 커리어 박살, 밥 먹듯이 이직한 사람 제외. 비전공 스펙 미달 학력, 세부 조건까지 다 포함하면 의외로 경쟁 상대 별로 없어요. 결론은 위와 같은 이유로 전기기사 따면 100% 취업됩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플러스로 혼자서 준비하기 힘든 취준, 얼마나 걸릴지 모르는 지옥의 취준, 지름길은 있는가? 있습니다. 전현직들의 생생한 정보 공유와 실시간 추천 공고, 기술계통, 공장공무, 설계, 공사시설 공유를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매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취직정보 공유방 감사합니다.